베리의 헬로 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은 소피루비 방에서 두 번째 재밌는 영상을 보여줄 거예요. 저번 시간에는 소피루비 방을 차근차근 베리가 다 보여줬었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더욱더 기대되지 않나요? 베리 오늘의 미션이 도착했어요. 어? <laughs> 소원수첩 요정이 오늘 나타났네요. 안녕, 오랜만이야. 네, 인사는 지금 접어두고 우리 베리의 헬로토이 친구들이 소피루비 변신을 어떻게 했는지 정말 궁금해하고 있어요. 정말? 그래서 베리가 준비했지요. 벌써 준비한 건가요? 그렇습니다. <laughs> 베리가 미리 알고 준비했지요. 오늘은 소피루비 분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줄 거예요. 친구들 궁금한 점이 많이 풀렸으면 좋겠어요. 역시 베리야. <laughs> 짠! 친구들, 베리가 소피루비 분장할 옷을 가지고 왔어요. 이것은 교복 위에 상의, 하의, 그리고 반짝반짝 루비 신발. 이거는 반스타킹. 어머, 베리 완벽하게 준비했네요. 얼른 변신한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럼 첫 번째, 교복 상의부터 살펴봅시다, 친구들. 교복 상의를 보면은 우리 소피루비 옷은 대체로 분홍분홍, 핑크핑크, 보라색, 그리고 친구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이런 리본이 많이 달려있어요. 참! 친구들, 소피루비 옷이 기억이 안 난다면 이거 잘 참고해주세요. 보라색 카라에다가 이렇게 흰색 테두리가 돼 있고요. 단추는 금색, 그리고 옐로우 스쿨 학교의 마크, Yellow Moon School, Y, 하트 이렇게 써있네요. 이거는 사실 입으면은 이렇게 리본으로 딱이로 잠궈야 해요. 그리고 여기도 예쁘게 소매가 보라색에 흰색 테두리. 자! 리본이 하나 더 있죠, 친구들. 쭉 가면은 우리 소피루비, 비비, 아띠 이렇게 리본 색이 다 다른 거 알았어요, 친구들? 어머, 완전 소피루비 옷이랑 똑같네요. 어쩜 저리 똑같을까? 히히, 얼른 다음 의상 보여주세요. 다음은 뭐지? 치마! 맞아요! 치마! 우리 소피루비의 치마는 테니스 치마처럼 생겼어요. 치마를 보면은 밑에가 이렇게 주름이 져서 엄청 예쁘게 펄럭펄럭 있는데 소피루비 뮤지컬을 본 친구라면은 이 치마가 얼마나 예쁜지 알 거예요. 이렇게 춤을 출 때마다, 살랑살랑 춤을 출 때마다 이렇게 치마가 펄럭펄럭여요. 와우! 저 치마를 입고 살랑살랑 춤을 추면 된다. 이 말씀이시죠? 소피루비루비, 나도 치마 입고 싶다. 넌 안 돼. 나만 입을 거야. <laughs> 친구들, 이번에는 신발과 반스타킹을 가지고 왔어요. 반스타킹에는 이렇게 두 개의 줄무늬가 있고요. 특히 친구들, 이 신발을 자랑하고 싶었어요. 이 신발은 정말 예쁘지 않아요? 반짝이는 게 여기도 반짝이, 여기도 반짝이, 옆에도 반짝이.
다 반짝이는 신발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 반스타킹에 신발을 신으면 완벽한 소피루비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끝인가요? 얼른 변신해보세요, 베리! 엄청 궁금하다고요? 친구들도 궁금할걸? 그렇죠, 친구들? 변신! 플러그 도와줘! 샤라!
Twinkle twinkle 루비 소피 체인지.
짜잔! 친구들, 일어난 모습이 궁금하죠? 잠깐만 기다려요. 짠! 어머, 근데 베리 머리는 아직 금발이 아닌데요? 루비랑 머리도 조금 다르고요. 어? 머리? 머리 양갈래긴 한데 따진 않았는데 한번 따아볼까? 우리 루비는 금발인데. 소원수첩 요정, 네가 한번 힘을 써보는 건 어때? 제가요? 너는 마법도 부릴 줄 알잖아. 나한테 머리를 금발로 만들어줘. 그래요. 한번 베리에게 금발을 입혀보도록 할게요. 샤라라. 짠! 금발이 된 느낌이야. 아니, 이게 뭐야! 소원수첩 요정, 이렇게 루비는 그냥 긴 생머리가 아니라고. 이렇게 앞머리에 빨간색 고무줄도 있고 이렇게 머리를 따가지고 이렇게 양갈래 머리란 말이야. 저의 실력은 여기까지예요. 지금부터는 베리가 하는 걸로. 그래! 베리도 할 수 있지. 친구들, 지금부터 베리가 루비 머리를 스타일링 해볼게요. 자, 그럼 베리가 지금부터 루비 머리 스타일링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깻잎 머리 같은 앞머리를 이렇게 묶어주고 예쁘게 정돈을 해줍니다. 됐다! 루비 앞머리 완성! 자, 그러면은 옆에 머리를 양갈래로 따야겠죠? 먼저 예쁘게 빗어주고. 친구들! 루비의 양갈래 머리는 깡통하게 묶는 게 아니라 느슨하게 묶어야 돼요. 느슨하게 풀어줘야 해요. 짜잔! 왼쪽 머리 완성! 다음 옆에 머리도 똑같이. 짜잔! 베리가 루비 머리 완성! 마지막으로 반짝반짝 루비 입술을 완성시켜줄 슈슈 립 크레용으로 고마워. 루비 완성! 짠! 오늘은 베리가 어여쁘게 루비로 완벽 변신을 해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베리 짱짱이죠? 머리도 금발로 되고. <laughs> 고마워, 소원수첩. 내가 다 기쁜걸요. 자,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올 테니까요. 어디서? 바로 이 소피루비 방에서. 그럼 친구들 기대해주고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